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질풍 헤븐의 출발대 이탈이 크게 늦었습니다. 오 번 크리솔 크라운은 하위 그룹으로 밀려나고 사 번 영원하라가 안쪽에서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. 칠 번 트리플 에이스가 맞붙으면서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에 팔 번 울트라 히트가 삼 위권, 십 번 아이언 레그와 십일 번 레이디 블루까지 여기에 가세합니다. 안쪽에 육 번 플라잉 레드와 이 번 걸작스타가 안쪽 자리를 지킨 채로 선두그룹 한대 뭉친 다섯 마리를 앞세우고 육, 칠 위권 일 번 용암스타가 팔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삼 번 코잉, 바깥쪽 오 번 크리솔 크라운과 구 번 질풍 헤븐이 뒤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영원하라와 칠 번 트리플 에이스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팔 번 울트라 히트가 삼 위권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육 번 플라잉 레드와 안쪽 이 번 걸작스타까지 모습이면서 직선주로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사 번 영원하라와 한가운데 칠 번 트리플 에이스, 바깥쪽 팔 번 울트라 히트까지 세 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울트라 히트와 최범현 기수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. 글로벌 히트의 동생인 팔 번 울트라 히트가 순식간에 선두로 올라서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있고 사 번 영원하라를 위협하는 칠 번 트리플 에이스까지 팔 번 울트라 히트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이 위권 다툼 안쪽 사 번 영원하라와 칠 번 트리플 에이스, 팔 번 울트라 히트가 이번 경주 결국 마지막 순간 순식간에 직선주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글로벌 히트의 뒤를 이을 울트라 히트, 이번 경주 결국 여유 있는 걸음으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이 위권 다툼 접선, 접전이었습니다만 사 번 영원하라와 바깥쪽 칠 번 트리플 에이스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. 팔 번 울트라 히트와 최